저쪽 이쪽? 그걸 어떻게 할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에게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어쩌면은 진짜 만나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안 된다 그러면 어떡해? 개봉박두.
인스타그램. 결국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보려는 것은 역삼에 있는 페이스북 코리아 사무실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왜 가보려고 하냐?
지난 이야기.
제 친구가 시각장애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제 스토리를 못 읽는다는 걸 얼마 전에 알게 됐어요.
안에 있는 글씨들 많았는데 하나도 안 읽어주고 이렇게 다 넘어가는 거야.
인스타그램에 연락을 해보자. 친구들한테 번역을 받아가지고
인스타그램에 제안을 한다고 하길래.
그 영어로 전달해주는 사람이 필요하구나 생각했어.
제가 보낼 때 2주 안에 연락을 달라. 그 날짜가 지금 다가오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2주가 이미 지났습니다. 2주 하고도 시간이 더 지났는데 연락이 없고, 그래가지고 자, 이걸 어떻게 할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답장 없는 인스타그램에 연락하려면
그래서 첫 번째로 해본 게, 일단은 그럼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관련해서, 인스타그램이랑 페이스북 같은 회사니까 뭐 한국 안에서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나 조직이 있는지 좀 찾아보자.
하나, 한국의 담당 부서 찾기.
그렇게 해서 좀 찾아봤는데 일단 인스타그램은 전혀 없었고 페이스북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고객센터는 아니고 그냥 사무실? 페이스북 코리아라고 사무실이 있어서 그럼 페이스북 코리아에 갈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둘, 페이스북 코리아 방문 방법 찾기.
그래서 이제 인터넷을 막 조사를 했는데 이게 그냥 일반 사무실이다 보니까 뭐 전화번호는 물론 등록을 안 해놨고 구할 수 있는 방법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개인으로서는 할 수 있는 게 전혀 없어 보여서 약속을 잡고 만나는 것이 불가능해 보여서 꼼수를 쓴 것이, 페이스북 코리아 사무실이 들어있는 빌딩을 한번 컨택을 해보자.
꼼수, 빌딩을 통해 연락해보기.
구글링을 막 했습니다. 구글링을 하다가 어떤 번호 하나를 딱 발견했는데 전화를 했더니 거기가 알고 보니까 그 건물에 있는 지하 1층에 있는 왁싱샵이었습니다.
1차 실패.
두 번째로 구한 번호가 있었는데 그거는 그 건물이 이제 올라갈 때 투기자들 좀 모임 같은 그런 번호여가지고 이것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2차 실패.
그래가지고 좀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본 것도 결과적으로는 좀 다 실패가 됐고, 이 상황에선 제가 어떻게 좀 타개할 수 있는 게 일단은 없어 보여서 그러면 일단 무작정 한번 가보자 싶어가지고 무작정 가보려는 참입니다. 과연 만나줄지. 개봉박두.
대로변을 따라 페이스북 코리아로 걸어가는 길.
3번 출구가 저쪽 있죠? 3출, 4출, 7출, 8출.
페이스북 코리아에 방문을 하러 가실 텐데 기분이 어떠신지.
나에게 이런 날이 올 줄이야. 페이스북 코리아에 가는 날이 올 줄도 몰랐고 유튜브를 찍는 날이 올 줄도 몰랐어. 초록불.
가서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신가요?
만나달라 그래야지. 왜냐면은 너무 난 내가 하는 얘기가 당연한 얘기 같은데 그거를 지금 전할 수 있는 통로가 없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전해야지. 좀 동료 시민으로서 나를 환영해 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뭐 어떻게 이게 제 부귀 영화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동료 시민으로서 나를 대해달라. 의외로 또 페이스북이라서 어쩌면은 진짜 만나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조금 한 99대 1 정도로 그냥 희망. 우리 절로 가야 되는데 이거 횡단보도가 없네. 이 밑으로 이렇게 해서 건너가야겠다.
밑으로
페이스북 코리아가 있는 건물 밖 벤치에 앉아있는 윤호.
지금 저희는 페이스북 코리아 본사 앞에 어딘가에 앉아 있는데요. 이거를 찍기로 하고 나서 인스타그램 스토리 같은 거를 보이스오버로 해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여기서 잠깐, 보이스오버란 무엇일까요? 스마트폰 설정의 손쉬운 사용 또는 접근성 항목에는 화면에 있는 항목을 음성으로 설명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아이폰 등 iOS에서는 보이스오버, 갤럭시 등 안드로이드에서는 보이스 어시스턴트라고 불리는 기능입니다. 시각장애인들은 이러한 기능을 활용하여 텍스트를 읽고
열심히 일을 하네 뿜뿜.
버튼을 확인하고
댓글 달기 버튼.
텍스트를 작성합니다.
댓글 달기 뷰 우 어 퍼.
하지만 사진의 경우 보이스오버만으로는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없는데요. 대체 텍스트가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진을 업로드할 때 고급 설정, 대체 텍스트 입력 메뉴를 이용하여 사진을 설명하는 대체 텍스트를 입력한 경우 보이스오버가 대체 텍스트를 읽을 수 있게 되면서 사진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죠. 대체 텍스트가 없다면,
바민, 최, 3분 전, 사진.
대체 텍스트가 있다면.
바민, 최님의 사진. 노트북 화면. 프리미어 프로 프로그램.
영상의 빌딩의 모습과 자막. 어느 평화로운 오후, 역삼역 근처, 윤호. 그래서 지금 해보려는 것은
이미지.
문제는 인스타그램의 스토리에는 이 대체 텍스트 기능이 아예 없다는 것. 스토리를 게시할 때 입력한 텍스트는 이미지로 처리돼서 보이스오버가 읽을 수 없죠.
진짜 보이스오버로 하면은 인스타 스토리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진짜 누가 올렸는지 그 정도밖에 없더라고.
맞아. 그리고 너무 기만적인 게 그 스토리 보면은 이렇게 뭐 사진하고 글하고 있고 위에 사람 있고 그 아래 DM을 보낼 수가 있잖아. 근데 또 DM을 보내는 건 보이스오버로 읽혀. 그래서 DM 보내시겠습니까? 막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인스타그램.
그렇게 방정맞게 말하진 않았는데요.
근데 내용을 모르는데 DM을 어떻게 보내냐고. 뭐 약 올리려고 인스타가 한 건 아니겠지. 근데 기만적이라는 거지.
그러면 그 기만적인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가자.
페이스북 코리아가 있는 건물 안으로 이동.
그럼 일단은 몇 층에 있냐고 물어봐야 되나? 여기 저 선생님한테 여쭤봐야. 뭐야? 예상치 못한 <laughs> 난관이.
로비 엘리베이터 앞 출입 게이트. 들어가려면 카드가 필요하다.
저기 한번 물어볼까?
여기 여쭤봐야겠다.
안내데스크 발견.
아, 안 된다 그러면 어떡해?
안 된다 그러면 어쩔 수 없지.
<laughs> 그럼 여기서 끝?
<laughs> 모르겠어 나도.
저 선생님들한테 한번 여쭤보자. 근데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여기서 끝? 아니면 내가 또 구구절절 풀어?
구구절절 스토리 해야지 또.
아, 알겠어.
구구절절.
알겠어, 알겠어.
건물 안내데스크에 문의하러 가는 윤호.
다름이 아니고요. 혹시 페이스북 코리아 사무실 들어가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저희가 그거 직원들밖에 못 들어가시고요. 막 문의사항 같은 거 있으시면은 카드 드리고 있거든요. 올라가지는 못하세요. 저희 기숙사 다 못 들어가세요.
아, 네네. 네, 어떻게 문의할 수가 있어요?
그 홈페이지에 문의하시면 돼요.
아, 네. 혹시 담당자랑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선 같은 게 있나요?
없어요. 안 돼요.
아, 전혀 안 돼요? 아, 그렇군요. 고객센터 통해서 의견 넣었는데 안 됐던 건데 혹시 그래도 어려울까요?
네, 기다리셔야 되세요.
아, 네. 아예 올라가 볼 수가 없는 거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관에 봉착.
다시 건물 밖으로.
이거 참 당황스럽구만. 일단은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를 얻었다.
페이스북 카드 획득. 특징, 질 좋은 종이 위에 못 도와주겠다는 말이 정성스럽게 적혀있다.
아니 근데 이게 끝이라고? 이렇게 그냥 끝? <laughs> 이게 뭐냐고 이게.
페이스북 카드의 내용.
페이스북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페이스북 코리아에서는 요청하신 바에 대한 도움을 드릴 수 없습니다.
도움을 받지 못한 사람, 윤호의 얼굴.
페이스북 관련 문의사항은 facebook.com help를 방문해 주시거나 페이스북 홈페이지 하단에 있는 고객센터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회원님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를, 이 명함을 만들 때는 내 요청사항을 자기들이 무슨, 아, 너무 화났나?
대차게 거절당한 윤호의 4단계. 1단계, 분노.
내가 이런 요청을 할 걸 몰랐을 텐데 어떻게 현재 페이스북 코리아에서는 요청하신 바에 대한 도움을 드릴 수가 없어. 내가 무슨 <laughs> 요청을 할지 어떻게 알고, 얘네들이 이 카드를 만들 때 내가 뭘 요청할지 어떻게 알고 요청을 도움을 드릴 수 없냐는 말이야. 이건 안 도와주겠단 말이지 그냥. 아 참말로. 가서 한 번 더 비벼볼까?
2단계, 미련.
이게 개인적인 사업이 아니라 뭐 그렇다고 근데 아주 공적인 거라고 하기에는 또
3단계, 수용.
근데 안 될 것 같다. 앞에 이거 해주시는 분이 안 된다는 건데 저분의 소관이 아닐 것 같아. 내가 어떻게 말을 해도.
어, 맞아. 어.
4단계,
무단으로 한번
<laughs> 아, 점거.
어떻게든 일단 14층까지 가보고.
점거는 안 했습니다. 오늘만 봐준다 인스타그램.
아무튼 이렇게 끝인 건가? 허무하구만.
앞으로 할 일이 정말 많겠군요.
아니 근데 이건 진짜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 야, 이걸 어떻게 하면 좋나. 일단은 첫 번째 만남 불발된 것으로 하고, 잘 알겠다 페이스북.
예. 방법을 한번 찾아봅시다.
방법을 찾아보자.
잠깐의 시간이 지나고
약간 좀 진정한 후에 지금 새로 개인으로서 할 수 있는 건 이게 끝인 것 같아. 이게 끝인 것 같고, 뭐 이렇게 되면은 더 큰 힘을 찾아봐야지 싶다. 그냥 사용자 한 명의 힘으로는 여기까지가 지금 다인 것 같고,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세 명, 뭐 아니면 더 많은 사람들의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아. 그런 걸 한번 찾아봐야지 뭐. 한 명의 힘으로는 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신도 받을 수 있다. 페이스북 카드.
일단은 당장 생각난 거는 좀 관련 단체들을 찾아봐야겠지. 나보다 이 고민을 먼저 한 사람이 분명 있을 것 같고 그런 사람들하고 힘을 합쳐보자.
3화에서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배현진이라고 합니다. 한국시각장애인 대학생회라는 비영리 법인의 회장으로 지금 100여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다음을 어떻게 풀어가 볼 수 있을지 말씀을 듣고 싶었거든요.
캠페인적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의견을 모으고 공문하고 이제 매뉴얼 같은 거,
되게 막막했던 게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저희도 막 다른 데 막 전화해서 좀 막 잘 나오면 많이 거절당하고 <laughs> 계속 이제 페이스북 두들겨야.
다리를 놔주실 수 있으신지.
네네네, 그거는 한번 제가.
감사합니다.
그럼 갑시다. <laughs> 집에 갑시다.
못 가겠다.
<laughs>
아, 자, 두고 봐라 페이스북. 아니 이게 올탱이가 없잖아. 다시 봐도 현재 페이스북 코리아에서는 요청하신 바에 대한 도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내가 무슨 요청을 할 줄 알고 이 카드를 미리 뽑아놓고 날 기다렸냐고.
사실 이해를 못할 건 아니긴 한데, 근데 그럼에도 너무나도 원천 봉쇄를 해놨다는 점이 너무 괘씸하다는 거지.
아, 못할 건 아니야. 그니까 사연을 들어볼 생각을 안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 피드백도 안 해주면서 의견에 대한 피드백도 씁쓸하네요.
그니까 주커버그 너 임마 학생일 때 기억하란 말이야. 아무튼 그렇다.
음.
여기서 끝은 아니고 다음 단계를 생각해 봅시다.
예.